시편 121편 5절 6절 말씀입니다. 여호와는 너를 지키는 이시라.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. 하나님 아버지, 이렇게 하나님께서 의심 많은 우리, 또 세상 일에 대해서 염려 많은 우리, 또 이것저것 두려워하는 우리에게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모든 것을 머릿속에만 두는 우리 아버지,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말씀으로 하나님은 너를 지키는 자라고 딱 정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. 아버지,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해 놓으신 그 모든 것, 절대적인 사랑 가운데, 완벽한 지혜 가운데, 또 완전한 권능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또 우리를 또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며 또 가르치시고 세우시는 줄 믿습니다. 한 번도 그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없도록 주님은 분명히 눈을 만드시니가 보지 않겠냐 하시고 귀를 만드시니가 듣지 않겠냐 하시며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도 아니하시고 버리지도 아니하신다 하시고 하나님은 네 우편에 그늘이 되신다고 하신, 항상 우리 그림자처럼 우리를 절대 떠나지 아니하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심을 또한 감사합니다. 하나님은 졸지도 않으시고 또 주무시지 않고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보시고 또 듣고 계시며 또 모든 것을 하나님의 완벽한 권능 가운데 우리를 인큐베이터 가운데 키우듯이 하나님의 완벽한 환경 가운데 우리를 지금 키우고 계심을 감사합니다. 여러 가지 우리가 볼 때 위험한 상황이고 우리 상식으로 보면 이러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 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절대 실수가 없는 줄 믿습니다. 오늘도 주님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제시해 주신 그 수많은 증거들, 그 증거들이 하나의 우리 믿음을 위한 견고한 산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한 번 한 번 믿음이 견고하게 서게 하시며 또한 오늘도 우리가 행하는 길에 대한 주님이 눈을 밝혀주셔서 밝히 생명길을 새롭게 볼 수 있게 하시고 그 길을 걷게 하소서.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걷는 것처럼 이제는 믿음으로 요단을 건너게 한 것처럼 이제는 오늘 현실에서는 믿음으로 도무지 길이 아닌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아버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의 길, 그런 것까지도 주님이 인도하고 계신 줄 믿사오며 전적으로 의지합니다. 주님 역사해 주소서. 그리고 주님 또 간구드리오니 우리의 한 분 한 마음을 두려움으로 공격하거나 낙심으로 공격, 염려로 공격하는 모든 어둠의 영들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. 주의 보혈을 덮노라. 하나님 아버지, 그리고 친히 손을 내밀어서 한 분 한 분 안수하여 주소서. 치유의 기름 부음으로 충만하게 하소서. 골수에까지도 기름 부음이 스며들게 하소서. 아버지, 근육조직, 신경조직, 그리고 또 뼈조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오장육부와 함께 강건하게 될지어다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